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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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원해. 이곳은 은평구민의 힐링 명소 불광천. 평상시 너무나 평온한 이곳이 해마다 여름 장맛비가 쏟아지면 아주 위험한 장소가 되는데요. 기습적인 폭우로 발생하는 하천 고립사고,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역대급 강수량을 기록했던 지난해 여름, 올해도 방심할 수 없습니다. 최근 3년간 서울 시내 하천에서 급류로 고립됐다가 구조된 인원은 107명. 은평구는 집중호우로 인한 하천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하고 있는데요. 기습적인 폭우로 순식간에 불어난 하천에 고립되지 않도록 호우경보와 호우주의보 발생 시 하천 진출입 차단 시설을 작동시켜 불광천과 구파발천 내 산책로 출입을 차단하고 재난 예, 경보 시스템을 가동해 주민들에게 위험 상황을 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선 하천 고립 사고 예방을 위한 행동 요령을 잘 숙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우선 비가 많이 내릴 땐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하천 인근 산책로 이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하천 근처에 있다면 물이 불어나기 전 높은 지대로 빨리 대피해야 하고요. 하천에서 나가는 차단문이 닫힌 경우 옆에 있는 빨간 버튼을 누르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게 되니 강제로 밀거나 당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하천 진출입 차단문이 닫혔을 경우에는 산책로 이용이 금지되는데요. 이때 차단문을 강제로 밀거나 당겨서 망가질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 부디 조심해 주시고 풍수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적극 협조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우리의 안전. 여름철 안전사고는 방심하는 순간 발생하는데요. 그러니 방심은 금물, 집중호우 시 행동요령 잘 숙지하셔서 모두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은평인 리포터의 한송이었습니다.